저는 예전에 얼핏 원숭이랑 사람이랑 성행위를 해가지고 옮겨졌다고 들었는데 궁금하네요.
안녕하세요. 지식틀지기입니다. 먼저 답변 드리기 전 이미지 저작권상 화면과 음성이 고르지 않은 점 양해 바랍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영상을 만드는 사람에게 큰 힘이 됩니다. 답변 드리겠습니다. 에이즈로 이름 붙여진 최초의 보고는 천구백팔십일 년 유월 오일에 엠엠더블유알라는 잡지에 게재된 것이다. 이 보고는 로스앤젤레스의 남성 동성 연애자 다섯 명이 울카의 엠 에스 고트리프 박사에 의하여 보고된 것이다. 이 환자들은 건강한 보통의 성인에서는 볼 수 없는 카리니 라는 폐에 증식하는 원충이 일으키는 폐렴 증상을 똑같이 나타내고 있었다. 그로부터 불과 한 개월 같은 잡지의 칠월 삼일호에는 천구백칠십구 년 일월부터 팔십일 년 칠월까지 사이에 극히 드문 카포시 육종이라는 노인에게서 많은 피부의 악성 종양의 일종이 무려 이십육 예나 보고되었다는 기사가 실렸고, 환자는 모두 같은 남성 동성연애 행위 경험자들이었다. 그 후에 주사기에 의한 이른바 돌려가며 맞기를 하는 마약상습자나 다음 해인 천구백팔십이 년에는 혈우병으로 혈액응고인자 제제를 투여받고 있는 사람들 가운데에서도 같은 종류의 면역계통 결핍으로 야기되는 중증의 감염증이 발견되었으며, 또 여성 환자도 발견되었고, 특히 아프리카에서는 남녀가 같은 비율로 에이즈에 감염된다는 사실이 알려졌다. 천구백팔십삼 년 오월 프랑스의 엘. 몽타니에 교수 등이 환자의 임파종에서 새로운 바이러스를 분리하였고, 그 후 에이즈를 일으키는 바이러스라 하여 에이치아이브이, 즉 인면역 결핍 바이러스라고 명명되었다. 특정한 원인 바이러스가 발견되면서 그 바이러스에 대응하는 항체가 혈청 중에서 발견되었으며, 오래된 혈청을 조사한 결과 천구백칠십 년경에 에이치아이브이 항체 양성의 혈액이 아프리카나 유럽에도 있음이 판명되었다. 애초의 전망과는 달리 에이즈를 완전히 정복하는 것은 요원하리라는 비관론이 힘을 얻어가고 있다. 현재 알려진 에이치아이브이의 종류는 무척 많지만 큰 줄기로 분석하면 이십여 종으로 볼 수 있다. 물론 한국형 바이러스는 이보다 더 하위 개념이다. 여기서 대략적인 큰 줄기만 살펴보자. 에이치아이브이는 크게 일형과 이형으로 나뉜다. 일형은 침팬지에서, 이형은 아프리카 검댕원숭이에서 유래한 것으로 알려져 있다. 에이치아이브이 일형은 다시 M형으로 나뉘고, M형은 유전자 조직에 따라 A, 에이원, 에이투, B, C, D, E, 에프원, 에프투, G, H, J, K형 등으로 나뉜다. 이 종의 변종도 수십 개로 가지를 친다.
에이치아이비 이형도 이미 칠 종의 변종이 보고된 것으로 알려졌다. 각 유형은 지역별 특성을 지닌다. 전 세계적으로 에이치아이비 가운데 가장 많은 수치인 십육 퍼센트를 차지하는 B형은 흔히 구미형, 유럽형, 호모섹스형 바이러스로 알려지고 있다. A형과 C형은 아프리카에서, D형은 인도에서, E형은 태국 등 동남아에서 주로 발생하고 있다. 에이치아이비 이형은 서아프리카 일대에 집중되어 있다. 미국과 서구 유럽뿐만 아니라 한국, 일본, 중국 등 동아시아 일대의 바이러스 유형인 B형은 다시 유전자의 아미노산 배열 특성에 따라 다양하게 종류가 나뉘는데 한국형 에이즈 바이러스는 이 가운데 한 종류다. 즉, 그 계보는 에이치아이비 일형, M형, B형, 한국형 에이즈 바이러스로 분류되는 것이다. 원숭이와 같은 유인원이기에 아마도 원숭이와의 성교에서 비롯된 것이 아니냐는 일반인들의 생각이지 이것이 사실은 아닙니다. 단지 에이치아이비가 같다는 추측 속에서 비롯된 일인 것일 뿐입니다. 지금까지 지식틀지기였습니다. 다음 영상은 더욱 호기심 많은 질문들로 업데이트될 예정입니다. 구독하시면 일상생활에서 가끔 궁금한 질문들이 함께할 것입니다. 지식과 상식 얻어가세요. 감사합니다.